반갑습니다. 비교불가 분석력 축구만팟다입니다. 혼자서 데이터 분석으로 경기장 날씨나 선수들의 그날 컨디션, 홈원정의 차이와 제일 중요한 그날 경기에 대한 몇 가지 변수를 개인 혼자서 분석하기엔 제한적이라 생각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적중한 대화 내용처럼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팔월 이십칠일 일본 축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치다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후지오는 페널티박스 안에서 순간적인 움직임과 침투 타이밍으로 득점 기회를 노린다. 나상호는 측면에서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컷인으로 공간을 파고들지만 수비가 두터울 경우 적극적으로 내려와 연계에도 관여한다. 시모다는 중원에서 압박 회피와 짧은 패스로 템포를 이어가는 자원으로 전환 플레이에서 안정감을 준다. 마치다는 기본적으로 라인을 낮춘 뒤 조직적인 수비 블록을 형성하며 역습 상황에서만 빠른 속도로 공격 전환을 시도한다. 가시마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레오 세아라는 제공권과 피지컬을 활용해 전방에서 버티는 능력이 뛰어나며 세컨드볼을 통한 마무리에 강점을 보인다. 카브리치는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와 과감한 돌파로 변화를 주는 자원이다. 탈레스 브레너는 중원에서 활동량을 바탕으로 패스 연결과 수비 가담을 동시에 수행하며 팀의 밸런스를 책임진다. 가시마 역시 라인을 과감히 올리지 않고 낮은 위치에서 수비를 두텁게 하며 탈취 후 빠른 역습에 의존하는 패턴을 자주 활용한다. 양팀 모두 감독이 철저히 안정지향적인 전술을 선호하는 만큼 경기는 쉽게 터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마치다는 홈에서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내려앉은 수비로 일관하며 후지오와 나상호의 순간적인 움직임에 의존한다. 가시마는 레오 세아라를 축으로 삼지만 빠른 역습 전개 외에는 뚜렷한 돌파구를 찾기 어렵다. 전반전부터 서로의 수비 블록을 뚫지 못한 채 답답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으며 경기 양상은 루즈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결국 구십 분 동안 서로를 억제한 채 큰 기복 없는 경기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마치다와 가시마 모두 보수적 운영을 고집하며 수비 안정성을 우선시한다. 결국 전술적 성향이 맞물리면서 루즈하고 닫힌 경기 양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을 것이며 무승부 흐름이 성립될 가능성이 높다. 나고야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야마기시는 전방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침투를 겸비했지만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은 다소 떨어지는 흐름이다. 모리시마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담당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해지면 패스 선택이 단조로워지는 한계를 보이고 있다. 시아시는 측면에서 크로스 공급과 넓은 활동 반경으로 팀에 기여하지만 최전방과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아 공격 완성도에 제약이 있다. 최근 나고야는 전술적으로 공격의 플래너가 막히면 플랜비가 존재하지 않는 단조로운 흐름을 반복하고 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기노시타는 제공권과 압박에서 활발히 움직이지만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가 부족하다. 제르맹요는 돌파와 슈팅 타이밍에서 적극성을 보이지만 득점 효율은 기대치를 밑돌고 있다. 가와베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전환 플레이를 이끌지만 상대 진영 깊숙이 들어갔을 때 창의적인 마무리 선택이 부족하다.
히로시마 역시 주력 전술이 막힐 경우 대체 루트가 빈약해 전개 과정은 활발하지만 마무리에서 번번이 끊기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양팀 모두 최전방 결정력이 떨어지며 답답한 공격 루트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 나고야는 모리시마와 시아시를 활용한 전개는 살아있으나 문전에서의 세밀함 부족이 뚜렷하다. 히로시마는 제르맹 요와 가와베의 연계로 주도권을 잡아보려 하지만 상대 압박을 뚫어내기엔 단조로운 패턴이 한계다. 전술적 대안 부재 속에서 구십 분 동안 팽팽히 맞물린 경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득점 기회가 제한적으로 발생하는 만큼 서로의 헛심 공방 속에 결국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최근 공격 루트가 단조롭고 득점력이 부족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전술적 대안이 뚜렷하지 않아 구십 분 동안 주고받는 헛심 공방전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팽팽한 균형 속에서 결국 무승부로 끝날 공산이 높다. 에프씨도쿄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다. 마르셀로 라이언은 측면에서 속도를 활용해 넓은 공간을 파고들지만 압박에 직면하면 선택지가 제한된다. 사토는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침착한 마무리를 노리지만 제공권 싸움에서는 강점을 보이지 못한다. 하시모토는 중원에서 전방으로 연결고리를 만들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때는 템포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다. 쓰리백 수비 라인은 박스투박스 전술을 활용하는 팀들에게 종종 흔들리며 좁은 공간 수비에서 취약점을 드러내왔다. 우라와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다. 마스오는 빠른 침투와 마무리 능력으로 최전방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만드는 유형이다. 마테우스 사비우는 드리블과 패싱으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며 공격 전환에 활력을 더한다. 구스타프손은 전형적인 박스투박스 역할로 수비와 공격을 오가며 후방에서부터 전방까지 넓은 활동 반경을 커버한다. 그는 특히 중원에서 전방 공격수 마스오에게 날카로운 어시스트를 공급하는 패턴을 자주 보여주며 팀의 공격 루트 핵심을 담당한다. 우라와는 이러한 구스타프손 중심의 전술 패턴으로 에프씨도쿄의 쓰리백 라인을 흔들 수 있다. 우라와는 구스타프손의 박스투박스 움직임을 중심으로 공격 전개를 설계하고 있다. 마스오가 전방에서 침투 타이밍을 노리는 순간 구스타프손이 곧바로 연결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드는 패턴이 반복된다. 마테우스 사비우의 하프스페이스 돌파까지 가세하면 에프씨도쿄의 수비 라인은 압박을 감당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에 에프씨도쿄는 쓰리백 라인이 전술적으로 박스투박스 유형의 빌드업에 약점을 드러내며 불안한 전개를 반복한다. 특히 박스 근처에서 압박 속도와 공간 커버가 늦어지는 패턴은 우라와가 공략할 최적의 지점이 된다. 결국 전술 상성은 명확히 우라와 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에프씨도쿄의 수비가 이를 막아낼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에프씨도쿄는 쓰리백 라인이 전술 상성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불안한 수비를 반복하고 있다. 우라와는 구스타프손의 박스투박스 전개와 마스오의 침투, 사비우의 돌파까지 더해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만든다. 결국 경기의 흐름은 우라와가 다시 주도할 가능성이 크며 전술적 상성 차이가 그대로 승부를 갈라놓을 수 있다. 사가미하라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라인 간격을 좁혀 수적 우위를 만들지만 전환 속도는 느린 편이다. 후지누마는 직선적인 침투와 타이밍 있는 마무리로 박스 안에서 존재감을 만드는 타입이다. 오사코는 등지기 연계와 세컨드볼 경합에서 팀의 전개 고리를 맡아준다.
도쿠나가는 중원 압박과 전진 패스로 전환의 첫 단추를 끼우지만 압박 강도가 높을수록 실수 위험도 커진다. 때문에 하프스페이스 수비 가담이 지연되면 측면 마이너스 하프스페이스 사이가 비며 크로스 대응이 흔들릴 수 있다. 비셀고베 포메이션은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며 전방 압박과 전개 템포가 빠르고 좌우 전환이 과감하다. 미야시로는 뒷공간 침투와 마무리에서 한 템포 빠른 선택을 가져가며 압박 회피 후 직결 득점을 노린다. 무토는 왕성한 활동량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이선 연결을 책임지고 세컨드볼 회수에 강하다. 이데구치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병행하며 전환 시 삼 선 마이너스 이 선 간격을 단숨에 좁혀준다. 그래서 측면 오버랩과 리턴 패스가 맞물릴 때 페널티 박스 진입 속도가 급격히 빨라진다. 객관 전력과 squad depth에서 비셀고베가 뚜렷한 우위를 가진 매치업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컵대회 특성상 로테이션이 있더라도 전환 속도 결정력 격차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반면에 사가미하라는 라인 내리기 후 역습이 해답인데 일선의 공중 경합과 세컨드볼 연결이 막히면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진다. 결국 중원 압박 강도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에서 비셀고베가 주도권을 잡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사가미하라가 후반으로 갈수록 간격 유지에 실패하면 크로스와 cutback에 반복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 그리고 비셀고베는 선수 개개인의 템포 차이를 무기로 삼아 빠른 볼 순환으로 상대를 끝까지 몰아붙일 가능성이 크다. 때문에 경기 양상은 초반부터 한쪽으로 기울며 전력 차이가 체감되는 장면이 빈번하게 나올 것이다. 사가미하라는 블록 수비로 버티며 역습 타이밍을 노리겠지만 전환 한두 번이 막히면 공격 템포가 끊긴다. 비셀고베는 높은 압박 마이너스 빠른 전개 마이너스 박스 내 마무리의 연결고리가 안정적이라서 경기 흐름을 초반부터 가져갈 공산이 크다. 결국 템포 차이가 체감되는 구간에서 승부가 기울 가능성이 높다. 끝으로 절대 입장료, 수수료 따위 받고 있지 않는 가족방이며 위 대화 내용처럼 수익에 한 걸음 다가가실 수 있게 적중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조합, 핸디캡, 언오버 확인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